안녕하세요. 닥터U 유태우입니다. 과거의 선택에 화가 나서 공부는 안되고 과거 직장으로의 되돌림은 겁나서 못한다는 서른일 세 여자 직장인에 대해서 진단과 훈련 처방을 하겠습니다. 먼저 질문 내용을 현재부터 과거의 순으로 요약합니다. 광주에서 국가직 공무원을 현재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 직장에서 어, 칠 급이 되려면, 네, 그거보다 이제 낮은 등급이죠. 칠 급이, 예, 칠 급이 되려면 오랫동안 기다려야 하고, 아, 그래서 다들 떠나려고 하는, 아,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찌됐든 칠 급 지방직 시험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과거의 한 선택이, 예, 자신의 한 선택이 화가 나서 공부가 집중이 안 된다고 합니다. 또 화가 나서 밤에 잠, 아, 밤에 잠이 잘 안 오고요. 자주 깨기도 한다고 합니다. 과거의 선택이라는 것은 이전에 신안에서 지방직으로, 아, 근무를 했다고 합니다. 거기서 일 년만 더 했으면은 칠 급으로, 어, 자동적으로 승진할 수 있었는데 강임해서 광주로 전출하는 선처, 어, 선택을 했다는 것이죠. 아, 강임이라는 것은 이제 직급을 낮춰서, 에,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 이걸 이제 공무원사에서는 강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낮춰서, 어, 임무를 받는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또 한편으로는 신안에 되돌아가고 싶지만 이 또한 이상한 사람으로 낙인이 찍힐까봐 연락도 못하고 눈물만, 어, 흘린다고 합니다. 또 다른 문제는, 에, 현재는 이제 관사에서 살면서, 아, 사는데 홀로 된 엄마와 광, 어, 엄마는 이제, 어, 광주 어느 시내에서 막 홀로 사시는 것 같아요. 엄마와 떨어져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이것도 이제 마음이 아, 아픈 겁니다. 아빠가 암으로 돌아가시고 엄마가 홀로 되어 광주에 온 것이었는데 엄마와 같이 있으면 또 우울증이 심해져서 할 수 없이 관사로 옮겼었다고 합니다. 아, 또한 고통과 기아 상태, 그러니까 이제 아까 암으로 돌아가셨다 그랬잖아요. 네, 암이 되면 나중에 이제 드시지를 못하게 돼요. 그래서 기아 상태로 아마 돌아가신 것 같아요. 아, 그 돌아가신 모습이 너무나 애처로워서, 아, 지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 많이 힘들죠? 네, 이걸 어떻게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네, 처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신 분의 문제는요, 한마디로 선택, 즉 행동은 하지 않고 후회와 고민, 즉 생각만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아, 늘 이, 이, 진단과 훈련 처방 시간에 예, 행동은 하지 않고 생각만 한다. 네, 행동을 하면 되는데 예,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정말 어렵거든요. 네, 예, 바로 행동에 옮기면요 굉장히 쉽습니다. 자, 그럼 행동은 뭘까요? 과거의 한 선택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진로 선택이라는 행, 행동과 후회 고민이라는 생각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후회 고민은 현재 하던 그대로죠. 지금 저한테 말씀한 여러 가지 힘듦, 이게 바로 후회와 고민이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그걸 이미 선택하고 있죠. 네, 아, 이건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선택입니다. 만약에 다른 선택을 하고 싶으면은요, 아, 바로 아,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진로는 두 가지가 되겠죠. 광주에서 지금 원래 생각했던 대로 칠 급 국가직 시험 준비를 한다. 아니면은 어, 어, 또 한편 생각하는 신안지방직으로 되돌아간다. 네, 어떤 걸 선택해도 후회 고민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네, 그래서 선택을 한 후에는 바로 아, 될 때까지 시행을 하면 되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아, 시험 준비를 하겠다. 네, 그러면은요, 예, 닥터의 수험 준비 쉽게 하기, 이건 이제 삼 개월, 삼 개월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보통은 이제 시험 준비하려면 일 년을 생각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이게 벅찬 <laughs> 겁니다. 일 년 정도를 하려고 그러면은. 그래서 못합니다. 근데 삼 개월이면 할만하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수험 준비는요, 삼 개월이면 끝나, 끝납니다, 사실은. 네, 그래서 이걸 참고하셔서 수험 준비하시면 되는 거고요. 아, 신안으로 되돌아가겠다. 그러면 또 바로 신안에 연락해 보세요. 예, 이유를 묻지 않을 겁니다. 왜 그랬냐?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하지도 않을 겁니다. 바로 오라고 할 겁니다. 한번 전화해 보세요. 틀림없이 그럴 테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예, 생각이 어렵지 행동은 쉽다는 거죠. 네, 그 다음 문제가 어머니와 같이 살아야 되느냐, 어, 따로 관사에 살아, 살아야 되느냐 하는 문제. 이거는요, 진로만 선택하면 바로 해결이 되겠죠. 내가 아, 시험을 선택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예, 집으로 들어갈 수 없겠죠. 관사에서 집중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아, 신안으로 간다. 그래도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신안으로 가니까 이미 예, 광주가 아니니까요. 네, 한 가지가 더 남았죠. 어, 음, 아버님이, 아빠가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돌아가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게 그 기억이 지워지지가 잘 않죠. 예, 그런데요. 네, 사실은 그 기억에 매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계속 튀어나오지만은 그게 저절로 그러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이유는요, 내 속마음이 현재 내가, 아, 내가 부딪혀야 될 이 부담이, 아, 이 상황이 부담스러운 겁니다. 아까 진로 선택이라든지 엄마와 같이 살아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이, 에, 이런 부, 이런, 이런 상황이 부담스러운 겁니다. 예, 그럴수록 딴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럴수록 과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까 과거에 잘못된 선택을 했다는 거나 또는 아버지의 모습을 내가 자꾸 기억하는 거나 사실은 어, 이게 저절로 그러는 게 아니고요. 내 속마음의 부담이, 예, 현재 부담을 회피하기 위해서 시키는 거죠. 네. 예, 그래서, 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진로 선택을 하자, 하잖아요. 회피하지 않고, 어, 진로 선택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점점 점점 잊혀지기 시작합니다. 또 한편, 음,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제 아버님이 하늘나라에 계시잖아요. 네, 아버님께서, 아버지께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바라겠어요? 계속 후회만 하고 고민만 하고 고통 속에 있기를 바라시겠어요? 아니면은, 아, 내가 진로 선택을 바로 해서 내가 즐겁고 행복하고 더 나은 삶을 사는 것을 바라겠어요? 네, 바로 선택이 되시겠죠? 이 유상담은요, 유튜브에서는 신청할 수가 없고 닥터유의 홈피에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 닥터유 홈피 주소는요, 표지 화면에도 나와 있는 닥터유 점 케이알입니다.